제 순정 같은 경우에는 움직이는 스트로크가 짧다 보니까는 사십오 밀리미터? 사십육 밀리미터거든요.
아, 이게 최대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게 있는 거지.
네, 탕 튕기면서 타이어가 그립을 못하고 노면에서 이렇게 이탈되잖아요.
어.
그러면 이제 슬립의 첫 번째 원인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소울은 몇 스트로크가 몇, 칠십.
저희는 칠십 밀리미터, 칠십 밀리미터. 네.
아,
그냥 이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로 방지턱을 넣으면 요 순정하고 얘하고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근데 얘는 육십 킬로미터로 방지턱을 못 넘죠.
음, 예.
순정은. 얘는 칠십 킬로미터로 방지턱을 넘어요. 그 차이입니다. 네. 왜, 왜 나왔어?
<laughs> 아, 슬프다. 아, 예? 슬퍼, 슬퍼. 주말인데 할 게 없어서, 예? 아, 아, 그쵸. 이게 집에 있으면은 이게 피곤하죠. 예.
근데 사실 스트로크만의, 스트로크만의 차이뿐만이 아니라 그 유압의 감쇄력이라든가 스프링 레이트라든가 뭐 이런 거 저런 거 다 다르니까.
어. 아무튼 대단하신 분입니다. 이게 뭐 이제 지금 뭐, 뭐 올린즈나 레전드 뭐 이런 쇼바들이 있는데, 어, 국내 자체 기술력으로 이 개발을 하셔가지고, 예.
아닙니다. 이거는 보시면
예.
이렇게 손으로만 눌러도 쑥쑥 들어가거든요.
예.
그리고 좌우가 달라요.
그렇죠. 다 좌우 다르죠.
네, 그래서
얘가 위주로 잡고 쟤는 보-, 보조만 해주는 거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얘는 항상 우측 뱅킹 들어가면 바이크가 안 눕고, 우측 코너 들어갈 때는 바이크가 안 눕고 자꾸 뻗팅기는 성향이 있어가지고.
예. 예. 이게 높이를 낮추면은 뭐 더 안 좋은 거 아닌가요?
네.
그 스트로크가 짧아지는 거잖아요.
아니죠. 스트로크, 저희 거는 스트로크가 짧아지지 않는 게, 저희 건 구조를 보시면 여기 그래도 특허가 두 개나 들어있거든요.
예.
첫 번째는 밑에 것만 이렇게 조정이 되죠.
어, 예. 그건 고정이 되고.
이 얘와 얘의 거리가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차고는 낮아지는 거고, 근데 얘를 아무리 조정을 해도 이 움직이는 구간은 건들지 않거든요.
예. 그렇죠. 아.
얘가 일반적으로 일반적인 쇼바처럼 이 아이링이 밑에 수직선상에 붙어 있으면 쇼바 짧아지면 얘도 같이 짧아지겠죠.
음, 그렇구나. 음, 그러면은 얘가 자체적으로 차고를 낮출 수 있는 게 몇 센치 정도 되는 거예요?
차고를 낮출 수 있는 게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정도?
예.
그래서 뭐 이제 키가 좀 작으신 분들, 다리 안 닿으신 분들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방법일 수 있겠네요.
그런 분들은 하나의 방법이 아니라 유일한 방법입니다.
예. 유일한 방법.
네.
아,
차고를 낮추면서 승차감을 확보할 수 있는 거는 이게 유일하죠. 제가 일본 출장을 월요일날 가서 목요일날 갔다 왔거든요.
예.
성과가 좋았어요.
어, 그럼 일본으로 수출도 하시는 거예요?
네네네. 준비하고.
이야. 그 얼굴에 쇼바에 대한 자부심과, 예, 이, 음, 자랑스러움, 뭐 이런 게 느껴집니다. 아, 소울을 또 제가 우리 형님 덕분에 싸게도 파셨지만 이게 또 같이 와가지고 또 이렇게 장착비까지 우리 형님이 내주시기로 하셔가지고 이게 점심은 제가 사는 걸로. 예?
아까 커피 샀잖아.
아, 그러네.
내가 커피 사야지. 아니, 내가 밥을 사야지.
아, 바-, 식사를, 식사를. 아, 그럼.
국내 브랜드가 또 해외로 수출까지 한다니까 제가 다 기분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너무 기분이 좋고 소울쇼바 잘 됐으면 좋겠네요.
네.
그 사실 이 쇼바 관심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정말 승차감의 문제가 아니라 안전을 위해서라도 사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 필요한 튜닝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만약에 문의 전화나 이런 게 오면은요, 그렇게 말씀드려요.
예. 예.
저희 거 아니더라도 쇼바는 무조건 바꾸시라고.
아.
그러니까 올린즈나 뭐 레전드 같은 제품들이 좋은데 왜 만족도가 떨어지냐면 세팅을 제대로 봐주는 데가 없는 거야.
네, 네. 예. 예. 아, 세팅을.
자기 체중에 맞게, 그 바이크에 맞게 세팅 딱 해야 그게 성능이 제대로 나오는데.
바이크도 안 타시는데 또 이렇게, 아, 또 좋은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예. 아, 또 앉아서 테스트. 앉는다고 얘가 내려가진 않는구나.
제 몸무게 예를 들어 계산했을 때 백 킬로그램라고 했을 때 앉아서 술렁술렁 움직이잖아요. 걔네들은 속도가 딱 붙기 시작하면은 바로 뒤에 털려버립니다.
아,
<clears throat> 차고를 먼저 맞추고 나서 스프링 preload, 그 다음에 감쇄력이거든요.
네. 아, 감쇄력은 고, 그걸로 조절하는구나.
네, 요 다이얼로
S하고 예, H.
H, 예.
일부터 이십까지 스텝이 있고, 음, 하드 쪽으로 가고, 가야 되고.
네, 네. 그러니까 tandem을 하시게 되면, 예, 하드 쪽으로 다 세팅을 하시면은,
아니, 너무 많은 거 가르쳐주지 마세요.
네, 네, 네.
아니, 이런 걸 알아야 사람들이 필요성을 느끼고 또 달러 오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또 뭐 바이크는 미국 거지만 쇼바는 한국 걸 써야지. <laughs> 예? 사장님은 바이크 타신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저는 십이 년째입니다. 십이 년째.
십이 년.
예.
그 쇼바를 개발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신 계기가 있으세요?
제가 이천십사 년도에요.
예.
제 친구가 이거 수그를 가져왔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야, 나도 한번 타보자 그래가지고 타봤죠. 근데 딱 타니까 일단 제가 다리가 안 닿았었고요.
예.
저도 키가 작아서 이제 한 바퀴 돌아보니까 승차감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예. 예. 예.
제 친구한테 그랬더니 할리를 처음 탔죠.
그럼 그때 바이크를 처음 타신 거예요?
그 이전에는 바이크를 탔었죠.
아, 할리를? 아, 네네.
근데 <clears throat> 야, 너 이런 거 어떻게 타고 다녀? 그러니까 자, 할리 원래 이런, 이렇게 타는 거야. 이런 맛에 타는 거야. 이러더라고요.
아,
근데 제가 이 구조를 딱 뜯어, 뜯어 보니까 안 좋을 수밖에 없는 구조더라고요. 그래서 의외로 사실 만들기는 편했어요. 그 전에는 저 자동차 서스펜션만 했었거든요.
음. 아, 원래 자동차 서스펜션을 하셨었구나.
네네. 네.
아,
그러니까 이게 자동차 서스펜션이라는 거는 사실 하기가 쉽지 않아요. 근데 바이크 서스, 할리는 그렇지 않거든요.
음.
들으셨다시피 다이나용이 어떻게 세팅하냐에 따라 얘한테도 많거든요.
다, 예, 예.
그래서 이런 부분이 좀 편했어요.
새로운 시작을 설레게 하지. 모든 걸 이겨낸 것처럼 시간을 뒤쫓는 시계바늘처럼 질러가고 싶어 하지.
그어놓은 선을 넘어 저 바다 삶을 향해 때론 원망도 하겠지. 그 선을 먼저 넘지 말라고. I can fly the sky, never gonna stay. 내가 지쳐 쓰러질 때까지 어떤 이유도 어떤 변명도 내게 지금 용기가 필요해.
대피 성지. 그 향정원 식당에 점심 식사하러 왔습니다. 아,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야?
와, 생선구이, 조기 같은데요?
생선이에요?
된장찌개, 제육볶음까지 다 나왔습니다. 이야, 한치 정식. 네. 어,
야, 이거 밥하고
우와, 맛있겠다 진짜. 자, 오이엠 모터스 루트 원 다시 왔습니다. 아침에 못 먹은 커피를 먹으러. 에... 아, 여기 사장님이신가 봐. 맞아요? 와, 역시 친절하셔. 트라이엄프 바이크를 전시를 해놨네요. 어, 인디언 바이크도 있고. 오. 아, 여기는 중고 바이크. 아, 이야, 이 스프링거가 얼마인지 이천구백오십. 이야, 근데 오, 엄청 깨끗하네요. 저 소울쇼바 달고서 고속주행을 하니까 확실히 달라진 게 느껴지네요.
음,
예, 조금 더 부드럽게 걸러주면서 안정적으로 차체를 좀 잡아주는 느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쇼바 칠 때 좀 부드러워졌어요. 어, 말씀하신 것처럼. 네, 오늘 함께 해주셔서 우리 강섭 형님 너무 감사하고, 예, 오늘 저 설치비까지 또 대주시고 밥도 사주시고.
고맙습니다.
예.
참 많이 잘 맞으셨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다음에 또, 또 좋은 데로 라이딩 하면서 또 뵙도록 하시죠.
네, 그러시죠.
빠이빠이 할까요?
바이바이.
빠이빠이.